134편, 135편. 보라, 밤에 여호와의 성전에 서 있는 여호와의 종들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성소를 향하여 너희 손을 들고 여호와를 송축하라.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할렐루야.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하라. 여호와의 종들아 찬송하라.
여호와의 집 우리 여호와의 성전 곧 우리 하나님의 성전뜰에 서 있는 너희여,
여호와를 찬송하라. 여호와는 선하시며 그의 이름이 아름다우니 그의 이름을 찬양하라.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야곱 곧 이스라엘을 자기의 특별한 소유로 택하셨음이로다.
내가 알거니와 여호와께서는 위대하시며 우리 주는 모든 신들보다 위대하시도다.
여호와께서 그가 기뻐하시는 모든 일을 천지와 바다와 모든 깊은 데서 다 행하셨도다.
안개를 땅끝에서 일으키시며 비를 위하여 번개를 만드시며 바람을 그 곳간에서 내시는도다.
그가 애굽의 처음 난 자를 사람부터 짐승까지 치셨도다.
애굽이여, 여호와께서 네게 행한 표적들과 징조들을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들에게 보내셨도다.
그가 많은 나라를 치시고 강한 왕들을 죽이셨나니
곧 아모리인의 왕 시혼과 바산 왕 옥과 가나안의 모든 국왕이로다.
그들의 땅을 기업으로 주시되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기업으로 주셨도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이 영원하시니이다. 여호와여, 주를 기념함이 대대에 이르리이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판단하시며 그의 종들로 말미암아 위로를 받으시리로다.
열국의 우상은 은금이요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이라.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며 그들의 입에는 아무 호흡도 없나니.
그것을 만든 자와 그것을 의지하는 자가 다 그것과 같으리로다.
이스라엘 족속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아론의 족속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레위 족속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너희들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예루살렘에 계시는 여호와는 시온에서 찬송을 받으실지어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과거 시온산에 예루살렘 성전이 있을 때에 그곳에 예배하러 올라가는 자들은 힘들었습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올라오는데 힘드셨죠? 아침에 보니까 운동하고 또 다니신 분들은 어찌됐든 여러분들은 여호와의 산에 오르신 것 아닙니까? <laughs> 네. 옛날에는 이렇게 성전들이 보통 이렇게 높은 곳에 있었었는데 요즘에는 아주 성도들이 바로바로 올 수 있게, 예를 들면 뭐 지하철하고 바로 연계된 곳, 아니면 버스 정류장하고 바로 연결된 곳, 그런 곳들이 선호되어지죠. 근데 이전에 우리 예루살렘 성전은 저 꼭대기에 있었어요.
올라가려면 너무너무 힘들어요. 그 성전에 올라와서 예배하려고 오는 자들이 자기 집에서도 기도할 수 있고 자기 집에서도 얼마든지 하나님을 찾을 수 있지만 거기까지 또 혼자 올라오는 게 아니라 양새끼 하나를 또 끌고 올라와요. 심지어 진짜 주님께 제대로 예배하겠다는 사람들은 소까지 끌고 올라와요. 이것들이 올라와요, 안 올라와요? 안 올라와요. 그래도 갖고 올라와요. 그러면은 여호와의 성소에서 예배를 맡은 저 같은, 저는 아니, 저는 목사죠. 제사장들은 얼마나 그 마음을 이해해야 될까요? 정말 따뜻한 마음으로 이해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어떻게 찬송해야 되겠습니까? 거기서 이제 찬송을 맡은 자들이 있습니다. 예배에서 찬송을 맡은 자들이 있어요. 매일 예배를 할 겁니다. 매일! 어제도 했고 엊그저께도 했고 엊그저께 그저께도 했어요. 근데 오늘 예배하려고 하는데 기분이 좋아요, 안 좋아요? 안 좋을 수도 있죠. 힘들어요. 태양볕에서 또 힘들 수도 있고. 아, 지겹다. 그럴 수도 있죠. 근데 지겨워하면 안 돼요. 거기 예배하러 오는 사람들이 얼마나 정말 애틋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으려고 올라왔겠어요. 이 성전의 말입니다. 자, 그래서 그 성전을 돕는, 성도들의 기도를 돕는 여호와의 종들아, 주님을 힘써서 찬양하라 라는 거예요. 근데 134편 1절은 언제? 밤에. 아, 밤에 여호와의 성전에 서 있는 여호와의 종들아 찬양하라. 역대상 9장 33절에 보면 찬송하는 자가 있으니, 찬송하는 자가 있어요. 곧 레위 우두머리라. 그들은 골방에 거주하면서 주야로 자기 직분에 전념함으로 다른 일은 하지 않았어요. 주야로 하나님을 섬기는 직분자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밤에도 찬양하는 자들이 있겠죠. 근데 왜 밤에 올라왔지? 예배를 드리러, 기도하러, 하나님을 찾으러 밤에 온 자들이 있는 거예요. 예전에 섬기던 교회에 365 기도회라는 게 있었어요. 365, 제가 그 정신을 여기에 그대로 플랜트한 거예요. 매일 하나님 앞에 기도하러 예배하러 자러 나오는 것에 대해서 내가 거기서 배운 겁니다. 365 기도회가 저녁 7시에 있어요. 그러면 저는 이제 거기 사택에 있으니까 제가 맡은 날이 되면은 그게 이제 목사들, 부목사들이 돌아가면서 해요. 혼자는 죽어도 못합니다. 그거 하다가는 죽어요. 그래서 돌아가면서 부목사들끼리 한 주간 365 기도회를 맡아서 하게 되는데, 제 일이 이제 맡게 되게 되면은 저녁이 없는 거죠. 부목사도 가정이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아내하고 빨리 밥 먹고 황이 이제 애기 그냥 기지도 못하는 애를 갖다 이제 냅두고 빨리 가가지고 또 예배를 인도해야 돼요. 근데 그 예배에 아주 그냥 빠짐없이 나오는 분들이 있어. 대단하신 분들이에요. 근데 그 예배, 그 기도에 몇 명이 나오느냐? 3명 나옵니다. 2명 아니면 3명 나와요. 그렇게 계속 늘 기도를 해요. 근데 그분들이 진짜 대단한 분들인 게, 그분들은 부목사는 계속 돌아가면서 로테이션으로 그거를 감당하지만 그 기도하시는 분들은 그냥 매일 올라오는 거예요. 매일. 그러니까 대단한 거지. 그런데 우리 이제 부목사들이야 그렇게 맡아서 그것을 감당하지만 어찌됐든 최선을 다해야 되겠죠? 왜 그렇겠어요? 그 밤에 3명은 고정으로 들어와서 예배하시는 분들이지만 그래도 그 밤에 또 찾아와서 기도하고 싶어하는 어쩌다가 한번 올라오시는 분들이 있어. 어쩌다가 한번 처음 보는 분도 있어. 그 기도에 왜 왔어요? 간절한 마음이에요. 지금 그 시간에 자기가 기도하지 않고는 설 수 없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유 뭐 2명 3명 오는 이 기도에 왜 하나? 그런 마음으로 예배하면 안 돼. 어떻게 예배해야 돼요? 온 힘을 다해서 예배해야 돼요. 왜냐하면 거기 올라온 사람은 정말 오늘 내가 이 예배 드리고 죽을 수도 있다는 마음 가질 수도 있는 거예요. 너무 힘들어서. 그래서 내가 우리 소중한 사람들 사역을 시작하면서 그때 이제 가졌던 내 마음, 그래 왜 이분들이 밤에 올라와서까지 기도를 할까? 왜 이렇게 밤에 와서 하나님을 찾으려고 할까? 심지어는 우리 교회 성도도 아닌 분들도 있는데 왜 그랬을까? 간절함이 있구나, 간절함이. 근데 여러분만큼 간절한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래서 제가 돌아가면서도 안 합니다. 변 목사님하고 나하고 돌아가면서 합시다. 변 목사님, 나 죽을 것 같아요. 다 터져. 나 오늘 새벽에 시장 갔다 오고 머리도 못 감았어. 나 힘들어요. 한 주 하시고 나 한 주 하시고 합시다. 나 그렇게 안 했어요. 지난 8년간 나 혼자 했어요. 하나, 그 이유는 딱 하나. 여기 오는 이 예배자들은 너무너무 간절한 자들이다. 그래서 이 밤이라는 의미가 진짜 그 밤이라는 의미도 있어요. 그런데 두 번째 의미는 뭐냐면 정말 괴로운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에요.
밤이라는 의미는 괴로움 가운데 있는 사람들. 그래서 저는 여기에다가 추가를 해요. 원래 성경에다가 성경 구절에다 추가하면 안 되는데, 보라! 밤에 여호와의 성전에 서 있는 여호와의 모든 종들아. 응? 거기에는 문지기도 있고 노래하는 자도 있고 또 제사 드리는 자도 있고 다 있죠. 여호와를 어떻게 송축해야 되느냐? 힘써서 송축하라. 최선을 다해라. 왜? 여호와의 은혜가 그들에게 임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3절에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너희에게 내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는 거예요. 복을 주실 거예요. 그래서 여호와의 종들은 반드시 그것을 알고 열심히 찬양해야 돼. 열심히 주님을 섬겨야 돼. 왜냐하면 주님을 찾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복 주시길 원하시니까. 나는 여러분들을 만날 때마다 그 마음으로 예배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치료하시기를 원한다. 나는 여태까지 그렇게 하나님 말씀을 읽어왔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내가 묵상하면서 왔는데, 그런 하나님을 내가 믿고 내가 그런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여기서 예배하고 있는 거예요. 차이점이 있다면은 그때 당시에는 짐승의 제사를 드렸겠지만 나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힘입어 매일매일 여러분과 이 보혈의 은혜를 나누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저도 온 힘을 다해야 돼요. 자, 135편. 135편은 134편과 왜 같이 했느냐? 이번 큐티는 135편 혼자만 있는데 사실 134, 135가 짝꿍이에요, 짝꿍. 134에서 135가 확장되신 거예요. 134가 135로 확장되어진 거예요. 자, 그 확장된 의미로 한번 봅시다. 할렐루야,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하라. 여호와의 종들아 찬송하라. 여기 이제 여호와의 종들은 밤에만 있는 여호와의 종들이 아니라 이제 모든 여호와의 종들이에요. 여호와의 집, 우리 여호와의 성전, 곧 우리 하나님의 성전뜰에 서 있는 너희여, 여호와를 찬송하라. 왜 그렇습니까? 여호와는 선하시며 그의 이름이 아름다우시니 그의 이름을 찬양하라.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야곱 곧 이스라엘을 자기의 특별한 소유로 택하셨음이로다. 아멘. 여호와의 뜰에 있는 모든 자들에게 지금 시인이 명령합니다. 여호와를 찬송하라. 왜? 여호와의 이름은 아름답기 때문이다. 여호와는 선하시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너희가 여호와를 찬송하라. 더 우리가 알아듣기 쉽게 얘기를 하자면은 이스라엘 백성을 택하셨어요. 뭘 위해서? 그 영화로운 이름, 아름다운 이름, 그 선하신 이름을 찬양하게 하기 위해서.
이스라엘을 그렇게 택하신 거예요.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그냥 저같이 그냥 목사가 열심히 찬양하는 어떤 로테이션 돌아가면서 찬양하는 그 지파들만 찬양하는 게 아니라 모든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려고 이스라엘을 택하셨어요. 자, 우리가 에베소서 1장 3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을 한번 가서 보겠습니다. 여러분 아시는 말씀이지만 에베소서 1장 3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선하신 은혜를 부어주시고 우리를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고 그 은혜로 인하여서 더 충만한 복을 받게 하시려고 우리를 택하셨어요. 그 은혜를 여러분 여기서 누리면서 마땅히 찬양받으실 그 하나님께 찬양하게 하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 여기 소중한 사람들이 있는 모든 자들은 다 하나님을 찬양해야 돼요. 그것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경영 원리예요. 소중한 사람들의 경영 원리. 이곳에 온 자들은 돈은 안 내도 예배는 반드시 드려야 돼. 예배 안 드리는 사람들은 제가 눈여겨봤다가 합당치 않은 이유가 있으면 바로 퇴소 조치. 있을 이유가 하나도 없어. 있을 이유가 없어. 여기 왜 있어요? 그런 사람이 가끔 있었어. 어떤 나이 많으신 분이 보니까 아드님하고 같이 와서 그런가 보다 했어요. 근데 이상하게 예배 시간에 11시 예배 때 꼭 안 나와요. 저녁 예배 때는 내려오는데. 그냥 그런가 보다. 아프신가 보다. 그런데 기분이 묘해요. 왜 아프면은 둘 다 안 나와야 되는데 왜 꼭 11시 예배만 안 나올까? 그래서 내가 예배 끝나자마자 올라가 봤어. 나이 많으신 분이에요. 보니까 컴퓨터 이렇게 켜놓고 옆에다 뭘 적고 있고 주식을 하고 있어. 그래서 내가 집사님 집에 가세요 그랬어요. 그 자리에서 그냥.
집에 가세요. 여기 일하러 오신 데 아니라고. 일할 거면은 요양병원에 가가지고 계세요. 요양병원. 일하시고 싶으시면은 본인 집에 가서 계세요. 여기는 예배하려고 오신 곳이라고 말씀드리죠. 왜 예배해야 되느냐? 이 목사 너는 왜 예배에 거기에 그렇게 목숨을 거느냐? 암에 걸렸지만 하나님이 부어주신 은혜가 얼마나 많느냐? 나도 여기에 갈아 넣었고 저희 어머니도 갈아 넣었고 여기 곳곳에 있는 이 많은 사람들을 다 갈아 넣었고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후원하고 섬기게 하셔서 여러분들이 예배할 수 있는 은혜를 마음껏 부어주셨지만, 물론 여러분이 마음에 나 하나님의 은혜 못 받고 있다고 생각하면 안 느껴지죠. 1분 1초에 그 은혜가 안 느껴질 수도 있어요. 말하면 뭐합니까? 인간이란 게 원래 그래요. 그러니까 심지어는 검은 머리 짐승은 드리는 거 아니라는 얘기를 하지. 진짜요. 고마워할 줄 몰라요. 절대 인간은 고마워할 줄 몰라. 그래서 고마워할 거라고 생각하고 사명 감당하면 안 돼요. 나에게 항상 철칙 같은 게 있는 게 뭐냐? 아, 그래. 절대 감사할 수 없다, 사람은. 감사하는 사람이 있으면 기가 막힌 사람이다. 놀라운 사람이다. 이 사람의 인격은 거의 천상의 수준이다 라고 생각을 해요. 보통은 감사해야 해요. 정말 그런 의미로 있기 때문에 내가 이거를 강제로, 여러분 이거는 여러분 하루하루 뭐 이거 먹는 거 안 먹어도 그냥 내가 눈을 뜨고 내가 호흡하고 먹고 살 수 있는 것만으로도 얼마나 큰 은혜인지 아십니까? 라는 걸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우리가 그렇잖아요. 강제로라도 하면은 뭐가 나오잖아요. 웃음 치료사들 강제로 웃으라고 그러니까 막 웃잖아요, 여러분. 웃기지도 않는데 웃으세요 그랬더니 막 웃어. 그리고 또 웃으면서 또 좋아해, 또 웃어. 똑같아. 예배를 강제로 드리게 했지만 예배하다 보면 또 눈물도 나고, 예배하다 보면 또 감사가 생겨요. 예배하다 보면 하나님의 은혜가 회복돼. 그게 선순환되는 거예요. 그냥 탁 끊어버리는 거야. 가정이 어려워졌다고 탁 끊어버리고, 자식이 말 안 들었다고 탁 끊어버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그냥 다 끊어버려. 그 사람에게는 악순환이 돌아가요. 더 절망스러운 곳으로, 더 그냥 더 땅 깊은 곳으로 더 들어가요.
그래서 저는 찬양하게 하는 사람이에요. 예배하게 하는 사람. 저는 옛날에 예배 리더로서 악기만 잘 치고 그러면 되는 줄 알았었지. 그래서 막 악기에 엄청 신경을 많이 썼어. 악기에. 근데 이거 진짜 아무것도 아니더라고. 야, 그때는 왜 그렇게 그걸 신경 썼는지. 예배 드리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도 잘 알아요. 여러 가지 복잡하고 너무너무 많지만, 그래, 하나. 일단 아까 134편에서 말한 것처럼 내가 그냥 온 힘을 다해서 여호와를 찬양하고, 그리고 예배하러 온 자들에게 주님을 어찌됐든 찬양하자. 예, 그렇게 해야 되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은 시인도 그렇고 저도 같은 입장이지만 우리 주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주님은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자, 시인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앞에도 돼 있었지만 15절에서 18절에 열국의 우상은 은금이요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이다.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며 그들의 입에는 아무 호흡도 없나니 그것을 만든 자와 그것을 의지하는 자가 다 그것과 같다. 그런데 우리에게 계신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그 다음에 쭉 나오지만 19절부터 그 앞에 구절에 쭉 나왔지만 이집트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셨어요. 또 그리고 요단 동편에서 싸움에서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셨어요. 우리에게는 더 많은 은혜를 주셨으니 우리에게는 죄에서 구원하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구원의 은혜를 알게 하시기 위해서 120년 전에 선교사님들을 보내주셨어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어렵고 힘겨울 때에 소중한 사람들을 38년 전부터 준비하셔가지고 여러분이 여기 와서 여기서 하나님을 다시 만나게 해주셨단 말이에요. 30년 방학했던 20년 방학했던 하나님을 잃어버렸던 자들이 다시 와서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는데 얼마나 많은 하나님의 계획과 은혜가 있는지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어찌 찬양 안 하겠습니까? 어찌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 있겠어요? 그 전능하신 하나님을. 나는 그렇게 마음이 갈급한데 그래도 여기서 열심히 찬양하다 보면 이 코로나가 만든 우리의 이 환경 때문에 마스크를 전부 다 쓰고 있어가지고 가끔 한두 명이 찬양을 안 하고 있어. 여러분, 제가 모르겠습니까? 제가 찬양 인도를 중학교 3학년 때부터 했던 사람입니다. 예? 저 나름대로 성가대 지휘해가지고 대상도 받았던 사람이에요.
강마애가 아니라 이마애야, 이마애. 찬양 음정 하나 가지고도 엄청 스트레스 받는 사람. 근데 지금은 음정 갖고 스트레스 안 받아. 음정 갖고도 스트레스 안 받고 박자 갖고도 스트레스 안 받아. 근데 뭐 갖고 스트레스 받냐? 마스크 뒤에서 찬양 안 하고 있으면 죽을 것 같아. 이 놀라우신 주님을 왜 안 찬양하냔 말이야. 왜? 우리 주님을 찬양하라. 19절부터 21절 같이 읽읍시다. 시작. 이스라엘 족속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아론의 족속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레위 족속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너희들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예루살렘에 계시는 여호와는 시온에서 찬송을 받을지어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 하나님 찬양 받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나에게 맡기신 사명, 온 열방이 여호와를 찬양하게 할 자다. 그 사명이 얼마나 무거운지. 하나님 옛날에 노래만 할 때는 차라리 낫지. 지금은 장도 보러 가야 돼요, 주님. 찬양케 하려고, 찬양케 하려고, 하나님을 노래하게 하려고. 우리 하나님 얼마나 귀한 일인지 찬양케 하려고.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에요. 그 하나님을 여기서 만나고 가십시오. 그리고 그 하나님을 여러분이 진정한 마음으로 노래하시기를, 송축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